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잠깐 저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 앞에 나간다고 생각하는 교회 생활에서 드리는 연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안 받는 헌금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어떻습니까? 어떤 초신자가 교회를 갔는데 마침 그날 목사님의 설교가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오면서 하는 말이, 여보게, 하나님이 돈을 좋아하시는가 봐. 나도 돈을 좋아하는데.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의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하나님이 받지 않는 헌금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 바쳐봤자 하나님이 안 받는다고 한다면 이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안 받는 헌금이 있다. 그건 무엇일까요? 어떤 목사님은 헌금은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목사님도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기뻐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내는 것이 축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헌금 혹은 연보라고 부르는 이거는요, 하나님의 소유권에 대한 최소한의 예절입니다. 여기에 걸리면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려 볼게요. 아까운 헌금, 이거 하나님이 받지 않습니다. 인색한 헌금, 이것도 하나님이 받지 않습니다. 헌금을 드리려면 손이 덜덜덜덜 떨리죠. 이런 헌금 하지 마세요. 안 하셔도 됩니다. 구원받지 못할까봐 헌금을 드리는 분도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헌금 안 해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남이 하니까 나도 해야 된다. 눈치 헌금, 슬금슬금 옆에 봐가면서 하는 헌금, 이것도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하면 나도 한다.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지 하면서 난내는 헌금, 이것도 하나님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부자가 가지고 와서 가난한 자 앞에서 펌 잡으면서 뭉탱이 돈을 퉁 하고 떨어뜨리는 그런 헌금, 이거는 헌금도 하나님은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돈을 좋아하신다고 그래서 도둑질을 하고 강도질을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친다? 이것도 하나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불의한 돈이지요. 축복을 받을 목적으로 조건을 가지고 드리는 돈, 이것도 사실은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가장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마 이걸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연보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복을 받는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헌금에 대한, 연보에 대한 목적이 없이 무조건 드리는 것, 이것도 좋은 헌금 아닙니다. 예수 판 돈을 드리는 것, 이거 하나님이 받지 않습니다. 유다는 이걸 어디다가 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갖다 그냥 집어 던져버리고 말았어요. 왜 하나님이 받지 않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나로 하여금 이 물질을 관리하도록 하셨구나. 나는 관리자였구나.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장소에서 정확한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오라고 하셨다고 한다면 헌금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라고 봐야 되죠. 여러분, 헌금이다, 돈을 바친다. 헌금이란 말도 사실은 성경적인 말은 아니에요. 요즘에 연말에 가서 그 기부금 영수증 떼시죠. 그 기부금입니까? 내 걸 가지고 주는 게 기부 아닙니까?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있다가 하나님께 도로 내놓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기부금이 아니죠. 성경적으로 말하면 최초의 초대교회에서 연보가 시작될 때는 예루살렘 교회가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서 물질적인 고난을 겪고 있을 때 우리 이방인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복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저들을 돕는 것이 마땅하다 해서 연보를 했습니다. 각 교회들이 아주 거액의 연보를 해서 바울 선생님에게 그 연보를 붙여서 갖다가 전달하도록 했죠. 여러분, 하나님 겁니다. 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재산을 주신 분도 하나님, 돈을 벌게 하신 분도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도록 관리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 그래서 내놓으라 하시면 내놓는 것인데 거기 무슨 조건이 필요하겠습니까? 남의 것을 가지고 낯을 낸다? 폼을 잡는다? 이거 웃기는 거 아닙니까? 연보라고 하는 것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그래서 많이 뿌린 자는 많이 거두게 된다. 그래서 축복이다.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연보가 축복이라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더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맡겨줬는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자기가 조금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땅 속에다 갖다 묻어버렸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은 4달란트를 남겼고, 5달란트 받은 사람은 10달란트를 남겼다. 하나님이 그렇게 맡겨주신 대로 자기가 맡은 것에 대한 충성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더 많은 것을 맡겨 주었다고 생각하신다면 되는 거죠.
이거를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아, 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그래서 내 것처럼 생각을 한다. 그런 말입니다. 이게 또 잘못된 말이에요. 한국 교회는요, 돈이 넘쳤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는 비자금을 수억에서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을 모아가지고 비자금을 관리하는 교회도 있었지 않습니까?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이 헌금을 함부로 하기 때문에 교회가 이런 폐단을 겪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습니다. 하나님, 주의 성령이 내 마음속에 계시고 하나님은 내게 돈을 맡기셨다, 재산을 맡기셨다, 이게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언제나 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것을 맡았다. 그러면 하나님이 필요하신 곳에, 하나님이 필요한 시간에, 하나님이 필요한 양만큼 선한 양심을 따라 내는 것, 이것이 정확한 헌금에 대한 본질입니다. 연보에 대한 본질이고요. 헌금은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 교육적인 면에서 보면 그게 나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무분별한 헌금은요, 사실은 옳은 헌금이 아닙니다. 헌금을 많이 낸다. 좋은 거죠. 가장 좋아하실 분이 교회의 목사님이시요. 헌금을 많이 낸다. 많이 낼수록 좋은 거죠. 누가? 목사님은 좋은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온 세상 천지 만물이 다 당신 것인데, 예? 많이 내든 적게 내든 하나님의 원하는 대로 내놓으라 하면 내놓는 거지요. 헌금의 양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생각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심부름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자랑할 게 있습니까? 요즘에는 헌금을 많이 내야, 쉽게 말하면 돈을 많이 내야 교회에서 직분도 받고 일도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해서 돈 많은 사람 직분자 세우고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쓰는 모든 돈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것과 돈을 쓰는 것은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요? 돈을 벌게 하셔서 내가 돈을 가졌다면 그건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 마음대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게 더 어려운 거예요. 그렇게 살아간다면 크리스찬은 성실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쿵 하고 떨어지는 부자의 뭉칫돈과 가난한 과부가 엽전 두 푼을 딸랑딸랑 떨어뜨리는 것을 무게를 쟀는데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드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부자의 뭉칫돈은 수천억을 가지고 있는 재산가가 뭉칫돈 하나를 가지고 온 것이고 가난한 과부의 엽전 두 푼은 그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드렸다고 말씀하시면서 칭찬하신 거죠. 여기에 본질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가지고 있는 전부를 다 드렸다. 기준입니다. 이 정신이 뭔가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인정이 필요한 것이죠.
이거 인정 안 하면 인색해지고요. 이거 인정 안 하면 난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보를 명한 것은요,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냐 하면 구제입니다. 서로 돕고 살라는 거죠. 연보, 즉 돈을 사랑의 매개체로 쓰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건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머니 속에 있는 돈 하나님의 것입니다. 재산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연보를 드릴 때는 절대로 이 9가지 유형의 잘못된 연보를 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신실함을 가지고 산다, 이런 마음으로 연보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